콜롬비아 대저택 차에서 내린 카르텔 수장은 아끼는 시계를 벗어놓고 수영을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자신이 아끼는 그 시계가 떨어져 있고 깜빡하고 안 벗었나 보다며 집으려는 그 순간 나타난 괴한의 초크에 눈을 부르뜬 채로 떠오릅니다. 지켜보던 경비 인원이 이상함을 느끼자 다시 헤엄을 치기 시작하는데 귀하는 그의 배 아래서 그의 손을 잡고 분주하게 움직이다가 가방을 꺼내 빠르게 옷을 벗죠 멀쩡하던 수장이 뜬금없는 익사에 저택은 난리가 나고 일꾼 복장을 한 그는 유유히 빠져나가는데요 다리 위에서 보트의 속도를 재다가 뛰어내려서 입수하죠. 타겟을 사고사로 만들어버리는 암살자 메카닉 카르텔 수장을 수장시키고는 귀환합니다. 선착장에서 보트를 타고 집에 도착한 아서는 What I do requires a certain mindset. I do assignments. 임무의 분석자료와 탈출 계획을. Others must cast suspicion on someone else. 모두 폐기한 후 다음날 누군가를 만나는데요. Fuck to why the hell do I let you drag me out to this shithole? You're Snow Barry. Harry는 청부회사 이사. You're about services rendered, no loose ends, better complete. 업계 최고인 그를 순수하게 응원하고 you than I do. Than does. 한편으로는 걱정도 해주는 oh, 아서의 유일한 친구였죠. So 그런 그의 아픈 손가락은 disappointment. Always has been, always will be. 유일한 그의 가족인 아들 스티브였죠. 다음 날 아서는 자신의 집에서 새로운 임무를 열람하는데 어제 그 해리가 타겟이었습니다. The 실수일까 문의해 보지만 또 다른 이사 딘을 만나는 자리. Six months ago, we were commissioned to undertake the largest contract we've ever attempted. I assigned a team of five operatives to work in concert on the mission. All five were killed. You we probably knew some of the men on that team. I knew this one, Sebastian. Two people knew the details here. Me and Harry McKenna. Harry sold us out. 결정적인 증거는 그의 통장 220억 원이란 돈의 힘에 저항할 수 없었던 해리는 아서의 부름에 급하게 나온 해리는 문 열린 채로 서 있는 자신의 차를 보고는, 케이프타운, right? 아서가 왜 왔는지 알아채죠. So what's the story here? 메카니가 아서는 이번에도 사고사처럼 꾸밀 테고. 자동차 강도범에게 총을 맞고 죽는 사고. 변명 한마디 없던 해리는 갑자기 총을 꺼내고. 독특한 문구가 적힌 33년간 압수된 그 권총. 아서의 암살이 좀더 수월할 수 있게 돕고는. 어차피 달라지지 않을 결과 친구를 죽이고 싶지 않았던 해리는 자동차 강도에게 죽은 걸로 처리됩니다. 늦은 밤 고급차 옆으로 다가와. 친절하게 인사하고. Mm, can I have it. 너무 맥락이 없었나 싶어. I'm relieving you of your automobile, motherfucker. Out of the car. 길게 얘기하니. Seriously? Seriously. 너무 놀라 상황 파악이안된 건지. 긴장감 일도 없던 그는. Okay. 강도의 총을 보이며 묻죠. 그때 나타난 hey, 아서에게 순식간에 제압당하고 I through, you, 아버지 해리의 복수를 위해 차량 강도를 유인하고는 한명한명 한명 총으로 죽이려 한 해리의 아들 스티브를 말리는데요 a back. Give a I'm a 며칠 뒤 장을 보고 오는 아서에게 And, uh, I wanna know what you know. 삶의 목적을 복수에서 암살자가 되는 것으로 바꾼 스티브는 자신이 죽인 해리의 아들이 자신의 부사수가 데려하자 심경이 복잡한 아서 재기를 위해 시작된 첫 번째 미션 치와와랑 커피숍에서 시간 보내기 6주 동안 이 행동을 반복하며 사격 훈련도 병행하고 꾸준한 치와와와 그의 모습을 지켜보는 팬도 생기죠. 사고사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비전서 보험회사의 사망 사례집도 선물 받습니다. 그리고 아예 아서의 집으로 이사와서 그가 공을 들이는 에마를 보다가 슬쩍 쳐다보면 괜한 아쉬움을 보이는데. 지나칠 정도로 자신에게 선을 긋는 아서와 이제는 그게 섭섭한 스티브. 2 3가 커피숍에 계속 가야했던 이유는 him, 경쟁업체의 메카닉을 암살하기 위한 설계였죠. 남자와 치와와 e 환장하는 그에 대한 you have... you, uh, drink, you... be... yeah. 설계가 시작됩니다. Drops, 바에서의 술자리에서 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잠시 고민하다가 이 방식은 아니다 싶었는지 독약을 도로 집어넣고는 좀더 과격한 방식을 떠올리는데요. 그의 집으로 들어가서 허리띠로 뒤에서 목을 졸랐다가. 로킥과 엘보로 승기를 잡았지만 높은 체급 차이에 뼈 엄청난 내구성의 냉장고로도 소용없는 그의 힘 앞에 정말 죽겠구나 싶었던 스티브는 드라이버 그리고 사브로 끝을 냅니다. 메디킷을 건네주던 아서는 그의 돌발행동에 생각이 많아지죠. 세워진 차에 들어가서 성공보수를 받은 뒤 yeah. you used an to your son. 스티브를 지켜 일을 완수한 것에 대해 know you his 대놓고 와서 염장을 쑤시다가 새로운 계약을 줍니다. 이번 타겟은 사이비 종교 지도자. 스티브의 제안은 아드레날린 과다 투여. 아드레날린 과다 투여에 에피네프린이 더해지면 치명적인 극독이 되므로 그가 4분의 1의 확률로 살았어도 자신의 명성과 돈을 이용해 젊은 여성신들을 성폭행 후 살인으로 입막음을 해오는 그는 right 부담이 적은 뉴페이스를 선호했는데요 최상층 그의 개인실에 카메라들을 부착하고 입합니다 그렇게 그가 마약을 수액으로 맞고 있는데 수액 표면에 써진 약품 이름, 치명적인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약에 완전히 취해 있는 그를 보다가 수행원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약물 과용에 의한 질식사로 만들어버리고. 그때 너트 굴러가는 소리에 머지하며 거울 앞에서 서성거리는 녀석을 거울 뒤에서 총을 겨누다가 Take it off the wall. 보내주고 시작합니다. 스티브는 포복으로 아서는 기다렸다가. 다가온 한 녀석과 방에 있던 두 녀석을 제압하고 강화 유리에 구멍을 내고 밖으로 나가죠. 스티브는 대담한 레그 샷과 지난 훈련의 성과로 위기를 벗어나죠. 총알이 다 떨어져 나서는, 녀석의 꽉 끼는 구두에 감사를 표하고 스티브와 함께 하강합니다. 줄의 길이가끝이고 가까스로 다시 내부로 진입했다가 유유히 빠져나가죠. 그런데 공항에서 죽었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케이프타운에서 죽었다고 알려진 그놈. 공항 셔틀이 올라타 <놀람> 그의 생존은 단하나의 사실만을 알려주고 있었죠. Dean paid me a very large amount of money to kill the others. Told me to fake my death, disappear. Cape 그 작전. You know what else he told me? That Harry was getting suspicious about a blown operation. Was about to blow the whistle. It had to be taken care of. 그때 정작 돈을 받고 정보를 유출한 사람은 없었고 해리를 배신자로 만들어 제거하기 설계였던 것이죠. It's not the fact that you killed them, is it? It's that they played you so easily. That's what bothers you. 팩트로 아픈 곳을 쑤시다가 손잡이를 잡아 뽑고는 레프 두 훅을 피하고 날린 카운터에 힘이 풀린 녀석을 언제나처럼 사고사로 만들어버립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중에 스티브에게 전화를 해보니 이미 집에는 그 권총으로 딘이 보낸 놈들이 정리됩니다. 딘을 찾아가기 전, 아서의 차고에서 정비하던 스티브는 자동차 강도가 가져갔다는 그 총, 아버지 해리의 총을 발견하게 되고, 그 대단한 아서가 친구 해리의 복수를 왜 하질 않는지를 바로 아서 자신이 범인이었기 때문이란 걸 깨닫고는 총을 장전하며 분노를 감춥니다. 딘에게로 가는 길, 주지 않는다는 아서의 말에 so it's best 지나가는 버스를 탈취한 스티브. 설치한 카메라로 딘의 차량을 발견하고 딘의 후미를 끊고 보이드를 정리하고는 세워놨던 트럭으로 뒤쫓는 아서 그리고 버스를. 딘의 선두에 들이미는 스티브 딘의 차 옆면만 위협해주고는 뒤로 뺀 그의 차 옆면으로 달려드는 아서 승질뻗친 딘을 말없이 보내줍니다 아서을 보면서 씨웃는 스티브의 품에 있는 그 권총 재차 확인해 보는아서는 눈빛이 가라앉습니다. 주유소에 도착해서. No. You know n o 지난 정을 곱씹다가 땅에 뿌려지는기름에 총을 발사해버리는 스티브, 해리의 복수를 완수했다는 후련함을 안고, 아서가 그었던 그 섭섭했던 선들을 마음껏 넘으며 승리감에 취해보는 스티브였는데요. 전축에서 발동된 장치로 불이 나기 시작하고 조수석에 놓여진 종이에는. 어처구니가 없어 웃음만 나오다가 자동차 폭발사고로 떠나는 스티브와 화재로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아서의 집 떨어진 그 총에 적힌 승리는 준비된 자를 사랑한다는 문구 한편 주유소 폭발사고를 조사하는데 그때 아서는 탈출했었습니다 동정심과 미안함에 제기의 기회를 줬지만 자신을 죽일 기회는 주지 않았던 선이 확실한 남자 아서 해리를 죽이게 되는 개연성은 아쉽지만 뚜렷한 캐릭 컨셉과 그들의 묘한 케미, 흥미로운 설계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액션이 일품인 영화 메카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